는 적분을 이용한 극한 문제가 되겠습니다. X 코사인 x 이 부분 우리가 이것을 f prime x라고 둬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것을 적분을 하는 거니까 f prime x 적분하면 fx가 되겠죠. Fx를 적분한 다음에 파이와 x를 넣는 거니까 이것은 fx 마이너스 f의 파이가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식을 정리하게 되면 limit x가 파이로 갈 때 2배의 x 마이너스 파이에다가 fx 마이너스 f의 파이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이 바로 뭐냐면 f prime 파이의 정의가 되겠죠. 우리가 구하는 것은 2분의 1의 f prime 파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. 자, f prime x는 나와 있죠. 그래서 f prime 파이라고 하는 것은 f prime의 파이는 여기다 파이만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파이 코사인 파이가 되어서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1 되는 거죠. 그럼 마이너스 파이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마이너스 2분의 1의 파이라는 정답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다. 정답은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